뭐야? 왜 이렇게 예쁘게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? <laughs>
와서 다음 방송에서 다시 재밌게 놀자. 리코 요 2주 동안 수고했고 사랑해.
아, 그러자. 그러자. 꼭 그러자.
뭐야?
<laughs> 목소리 이제 못 듣는구나?
충분히 쉬고 와도 괜찮으니까요. 기다릴게요.
아니 그렇게 못 듣는 제가 무슨 영영 어디 떠나나요? 아니 뭐 볼 수 있는데 뭘 그렇게 뭐 이렇게 비장하게 준비를 하세요 여러분. 아니 뭐 5일이 5년이야. 뭔 소리야.
뭐야?
5일은 5일이야.
리코요 고생해서 일주일 동안 최대한 일 없이 푹 쉬길.
최대한 목 안 쓰고 푹 쉬어볼게.
리코 없는 5일은 5년이죠.
그래도 5일에서 일주일 정도 쉬면은
추리에게 5일은 5년과 같다. 뭐야?
5년 버티기 어렵지만 버텨볼게.
목이 그래도 좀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. 그래도 안 그래도 약간 지금도 완벽하게 돌아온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목소리가 좀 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정도면은 좀 많이 정말 저번에 갈라졌을 때보다 나아.
뭐야? 푹 잘 쉬고 와야 해. 치코는 리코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. 오늘도 고생 많았어.
제가 진짜 열심히 열심히 진짜 방 정도도 참았거든요. 근데 노래를 안 부른다. 근데 내가 진짜 노래 열심히 참았잖아. 근데 사실 노래를 참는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야. 노래가 아니라 그냥 평소에 내가 말하는 게 너무 많아서 노래 하나 가지고 말하는 거.
뭐야?
그래서 난 좀 억울해.
이거 정규 노래방 빌드업인가요?
아니 난 억울해.
뭐야?
억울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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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억울하고요.
뭐야?
고마워요. 리코랑 같이 보내준 6월도 너무 고맙고 정말 내가 뭐든 뭘 열심히 하든 다 알아봐주고 응원해주고 있는 게 너무너무 고마워요. 우리 또 좋은 얼굴로 만나요. 지금까지 스텔라이브 3기생 칼리세기자 리코였습니다. 고마워. 그러면 빠이영상 안녕.